네, 지난 9월 13일 금융위원회에서 특례보금자리론 공급 현황 점검 및 향후 운영 방안이라는 제목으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네, 얼마 전에 주택금융공사에서 디딤돌 대출을 중단하더니 이제는 특례보금자리론까지 중단한다고 합니다. 네, 내 집 마련 준비 중이신 분들께 당황스럽고 깜짝 놀랄만한 소식인데요. 네, 바로 관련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특례보금자리론 공급 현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네, 8월 말 기준으로 볼 때 특례보금자리론 신청 금액은 총 35.4조 원으로 공급 목표 39.6조 원 대비 89.4%에 도달했고 현 추세 유지 시에 10월 중에 목표 예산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간의 특례보금자리론 성과로 첫 번째, 주거비용 부담 완화, 두 번째, 역전세난 심화에 대응하여 전세금 반환 자금 공급을 통해서 세입자 보호 조치를 시행했고, 세 번째, 대출 구조를 개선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간의 성과는 알겠고, 네, 그래서 말하고 싶은 게 뭔지가 궁금하시죠? 네, 바로 그간의 성과를 볼 때 특례보금자리론 유지가 필요해 보이지만 공급 목표 도달이 임박한 상황에서 정책금융의 지원 효과 제고를 위해서 보다 필요한 사람에게 지원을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결론을 냈다고 합니다. 네, 즉 이제 예산 거의 다 썼으니까 우선순위를 두고 더 필요한 사람에게 지원을 하겠다는 건데요. 네, 그래서 특례보금자리론을 저소득 실수요자 위주로 재편하여 소득 제한이 없던 일반형 취급을 중단하고, 더불어서 상대적 지원 필요성이 낮은 일시적 2주택자에 대한 지원도 중지하겠다고 합니다. 자, 관련하여 상세 내용 살펴보면 저소득 실수요자 위주 지원을 위해서 기존 부부 합산 소득 1억 원 초과 또는 주택가격 6억 원 초과하는 경우에 가능했던 일반형 특례보금자리론을 중단한다고 합니다. 네, 즉 상대적으로 고소득자에게는 특례보금자리론을 지원하지 않겠다는 거죠. 네, 반면에 부부 합산 소득 1억 원 이하 그리고 주택가격 6억 원 이하일 때 가능한 우대형 특례보금자리론은 2024년 1월까지 유지한다고 합니다. 네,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리고 무주택자 지원에 집중하기 위해서 기존 주택 3년 이내 처분 조건으로 가능했던 일시적 2주택자에 대해서도 특례보금자리론 지원을 중단한다고 합니다. 특례보금자리론으로 갈아타기 하려고 하셨던 분께는 너무 아쉬운 소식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말한 변경 요건을 언제부터 적용하는지 궁금하시죠? 네, 바로 9월 27일 수요일부터 적용한다고 합니다. 네, 2주도 안 남았네요. 그래서 일반형 및 일시적 2주택자 조건으로 특례보금자리론을 받으실 분은 9월 26일 화요일 오후 6시까지 신청 접수를 완료하셔야 합니다. 네, 26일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이전에 디딤돌 대출 중단된다고 했을 때처럼 온라인 서버가 다운되는 사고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준비되는 대로 최대한 빨리 신청해 놓는 게 좋겠죠.
자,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네 가지로 요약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특례보금자리론 일반형 취급이 중단됩니다. 네, 두 번째, 일반형은 중단되지만 우대형은 2024년 1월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네, 세 번째, 일시적 2주택자 조건으로 특례보금자리론 취급도 중단됩니다. 네, 네 번째, 해당 변경 요건은 앞으로 약 2주 뒤인 9월 27일 수요일 접수분부터 적용되므로 일반형 및 일시적 2주택자 조건으로 특례보금자리론 받고 싶으신 분은 9월 26일 화요일 오후 6시까지 신청하셔야 됩니다. 네, 네 가지 다 이해되시죠? 네, 지금까지 특례보금자리론 중단 관련 보도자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을 2주밖에 안 주니까 좀 당황스럽고 아쉽긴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50년 상환 조건 주담대도 사라지고 있고, 그래서 기존 50년 상환으로 특례보금자리론을 받으셨던 분들이 상대적으로 좋은 선택을 하신 게 아닌가 싶네요. 아무튼 특례보금자리론 일반형 또는 일시적 2주택 조건으로 준비 중이셨던 분들은 9월 26일 오후 6시 잊지 마시고 꼭 그 전에 대출 신청하셔야 됩니다. 네, 아시겠죠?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되세요.